나는 나는 사티야, 날씨가 오늘도 덥겠다 하는 거 보니까 빨리 하고 들어갑시다. 산책 이제 팔월달만 잘 넘기면 팔월달만 잘 넘기면 그래도 좀 시원해지겠지. 아무리 낮에는 더워도. 나는 나는 꿈을 꾸는 사랑이 야, 이 벌레 하나 안 먹었다. 콩이, 콩잎이 벌레 하나 안 먹었어. 예. 농약을 제때제때 딱 치주면 이렇게 벌레가 하나도 안 먹어요. 나나나나나. 지금은 다들 영양제 뿌릴 시간이에요. 콩도 원래 콩은 그냥 심어놓으면 잘 나는데 아무 곳이나. 근데 요즘은 또 영양제까지 뿌리거든요. 그러면 이제 꽃, 꽃도 많이 피고 또 열매도, 콩 열매도 이쁘게 잘 나고 큼직하게 나오고 그러한 영양제가 있어요. 참 좋은 세상이지. 참 좋은 세상이라 안 되는 게 없어. 판매하려면은 자기가 뭐 콩을 키워가지고 판매하고 그 정부에서 사는 거 있거든, 수매. 그런 거 하려면은 약을 치는 게 훨씬 유리하죠. 그, 콩 알, 알맹이의 어떤 상태를 보고 그 가격을 매기기 때문에 무조건 영양제도 뿌리고 하, 농약도 뿌리고 그렇게 해가지고 생산하는 게 이득이, 소득이 생기게 만들어져 있어. 농업이. 콩뿐만 아니라 모든 게, 쌀도 그렇고 과일도 그렇고 채소도 그렇고, 어, 농약과 비료로 키우는 세상이 되어버렸어. 그렇게 해야만이 판매가 되고 가격을 받을 수 있으니까. 어. 타티야, 힘 좀 빼라. 힘을 빼야 산책이 더 재밌다. 천천히. 암강아지 찾으려고 그러는 거야? 암강아지 없다. 아, 저 큰 차가 다녀서 산책할 수 있겠나? 아, 저기 땅을 메꾸는가 보네. 아, 근데 비오, 비오 수확하고 하면 되는데 왜 저리 빨리 하노? 네, 네, 네. 갑시다. 하티야. 꿈을 꾸는 문화. 가자. 가자. 풀을 뽑았네. 콩밭에 풀을 뽑았어요. 꿈을 꾸는 문화. 아, 오늘 낮에도 많이 듣겠다 하는 거 보니까 좀 빨리빨리 좀 아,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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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나라 지키는 영광에 살았다. 전투와 전투 속에 맺어진 정야 산호이 하여튼 빨리 가자. 빨리 가야 돼. 걸어다녀 땅에 나도 유튜브를 제대로 한번 해볼까? 어? 유튜브를 한번 제대로 한번 해볼까? 이제 조금씩 조금씩 적응돼 가고 있는데, 카메라 들고 이야기하고 이런 게 너무 낯설었는데 이제야 조금 조금 여유가 생기는 것 같아. 이제는 컨텐츠만 좀 좋고 편집만 좀 하면 된잖아. 이거는 시골 라이프 리얼. 즐겁게 살아갈 수 있는 이 방법, 시골에서도 즐겁게 살아갈 수 있다는 거 아주 그냥 뭐지? 그 속이는 게 아니라 하여튼 가식적인 게 아니라 진짜로 즐겁게 살아갈 수 있다는 거 그대로를 보여주는 거지. 시골의 생활을 어떤 리얼하지 않는 모습으로 많이 하잖아 다. 하여튼 서봐. 진짜로 시골에 푹 빠져가지고 삶에 푹 빠져 살아도 즐겁다는 거, 재밌게 살 수 있다는 걸.
사태야, 좀 천천히 다니라. 힘을 좀 빼라. 일단 계속 가자. 어. 일단 일로, 일로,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이게 지금 암강아지 찾는다고 눈에 뵈는 게 없는가 봐, 사티. 아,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어휴, 부서졌네. 포크레인 타고 가다가 부서.
가자. 가자. 디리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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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큰 트럭들이 이 좁은 논길을 다니면 논에 이 수로가 많이 부서져요. 파손된다고. 저 애들이 다 파손시킨다고. 저 애들이 뒤에 흙을 한자 싣고 그래가지고 이 좁은 농수로를 달리니까 조금 약한 부분은 그냥 깨지고 엉망진창을 만들어 버린다고. 그래놓고 고치도 안 하고 그냥 가버려, 저 애들. 그럼 또 농어촌 공사 또 세금으로 또 고쳐야 되고. 사티야, 확실히 그늘에 들어오니까 시원하다, 아침에는. 이게 그러니까 이게 그늘이 필요한 거야. 아, 이 그늘이 얼마나 소중한지. 그래서 요즘에는 정원을 만들 때도 정원, 이 그늘을 잘 만드는 형태로 정원을 만든다고 하더라고. 음, 앞으로 더 그늘이 소중해지겠지. 그 나무 그늘, 그냥 그늘 말고 이 건물로 해가지고 생기는 그 그늘보다도 나무로, 큰 나무가 그늘을 만들어주면 바람도 잘 통하고 시원하다. 가자.
야, 다시 또 폭염이 시작되는 거가. 아, 나 비 오고 난 다음에 폭염이 한불 꺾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에, 아직 한여름은 끝나지 않았네. 낮에는 아직도 덥다. 삼십오 도까지 올라가는데, 에, 근데 삼십오 도 이상은 안 올라갈 것 같고, 이제는 더 이상. 그전에는 삼십팔 도, 삼십구 도까지 올라가고 막 이랬잖아. 이제는 제일 더운 게 칠월 초가 된 것 같아요. 칠월 중순, 좀. 원래 제일 더울 때는 보통 팔월 초순이 제일 더웠는데, 이제는 칠월 초중순 그때가 제일 더워진 것 같아요. 사티야, 하루에 두 번씩 딱 끌어주고, 낮에는 시원한 데서 좀 쉬고. 특별한 거 없어요. 우리는 우리는 특별한 게 없고 산책을 무조건 꾸준히 하는 거, 하루도 빠짐없이. 이게 쉽지 않다니까. 너무 평범한 것 같지만 너무 힘들, 쉽지 않은 게 매일 꾸준히 한다는 거거든. 밥 먹듯이. 야, 가자. 오늘은 여기서 끝내자. 끝.